<laughs> 맛있게 드세요. 조기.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너무 좋아.
예.
봐봐, 내 말 맞지?
그죠?
1년 만에 와도 음식은 변하지도 않았지.
비도 오는데 또 그냥 넘길 수가 없잖아, 휴일에. 오늘 또 그래서 마침 또 인스타에 노포 맛집이라고 뜬 집이 있어서 겸사겸사 맛볼 겸 또 소주도 한잔 할 겸 나왔지. 굉장히 저렴하고 또 할머니 혼자 하시는 데라 그러는데 가게 문 안 열었으면 어떡하지? 떨리는데. 우선 가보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마저 얘기하자고. 아, 비와 빨리 가자. 빨리. 사람 많으면 어떡하냐?
없지 않을까?
몰라.
이 날씨에, 이 시간에 여기를?
상주집 삼주 감자탕. 헉, 야, 손님 개 많어. 손님 개 많어. 자리 없어. 자리 없어. 자리 없어. 손님, 요 앉아도 돼요?
앉아도 되는데 좁아갖고 손님이 불편할까봐 그랬어요.
그냥 좁게 앉자. 조기찌개. 나 지금 마음에 드는 거.
아, 저요?
아니. 아니.
<laughs> 저희 너무, 너무 안 유명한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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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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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병어조림, 조기찌개, 골뱅이 무침, 대합조개.
아, 진짜요? 찐뜨야, 찐뜨.
아니야, 얘기하지 마. 아이씨.
찐뜨.
사장님, 대합조개도 돼요?
대학 쪽에 비싸가지고 못 갖다 놔.
안 돼? 그래. 저희도 오징어 볶음 주세요. 할머님이 혼자 그냥 하시느라고 너무 바빠. 근데 가게는 풀이야. 네, 정말 가게 좋다. 네네.
나중에.
<laughs> 아, 맛있게 드세요. 자, 감사합니다.
왜?
안주 생겼다.
거의 그건 취미.
오늘 먹고 내일도 쉬는 날이니까 내일은 푹 쉬면서 저 발더스 게이트 사면 안 되나요? 꽤 괜찮다고 하던데.
내가 너의 취미일 순 없니?
예, 이리 오시오.
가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엄마가 해준 조기찌개 이후에 처음 먹어본다 나와서 조기찌개.
이거 끓여가면서 저 볶음 말단에 이거 끓이면은 쫄고 맛있어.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상남자만이 쓸 수 있는 국자다.
예. 16,000원, 16,000원, 17,000원,
상남자 국자. 조기.
오.
재밌는 게 이게 약간 그 끓이는 냄새랑 맛 자체가 집 위에서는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조기찌개 자체가 없지, 근데 진짜.
집에서 맡던 냄새 같은 약간 고향의 향기? 고향의 향기라니까 웃기다. 야. 뭔가 다른 데서 맛보거나 냄새 맡지 못했던 그런 느낌이네. 일단 살만 싹 골랐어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걸 누르면 다른 공공기관을 사칭하는
근데 조기 맛있다.
그 다른 맛이라는 거 알겠어?
아니, 생선 맛이 다른 건 나도 알지.
나는 그 먹고 싶었던 맛이었던 것 같아. 저번에도 원래 조기찌개를 먹으려고 하다가 못 먹었잖아.
신고해야 합니다. 시티즌 코난이라는 앱 피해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2019년부터 올해 7월까지 피해액도 100억 원이 넘는데 쏟아지는 연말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맛있네. 아,
어, 그거 내 거.
재작년 드러난
<laughs> 조기 다 먹고 이거 내 거.
이거 네 거. 조기 아예 안 먹어? 한번 아예 살 떠줘?
어, 조금만.
이 전문가의 손길로 살만 싹 줄게. 사.
저출산 예산으로
조기 특유의 맛이 있어.
그 약간 쿰쿰한 그거 맞아?
응. 맞아, 맞아.
그런 느낌? 그 약간 건생선, 안 건조 생선 먹었을 때 나는 그 맛 느낌?
그 냉동이라 그렇긴 한데 조기 그 특유의 그 맛이 약간 있는 것 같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젊은 사람 오면은 카드 안 돼요라는 말을 하시는데 왜 나한테는 안 하셨나? <laughs> 아, 늙었네 이제. 늙었지.
아, 먹어봅니다. 제육.
양이 막 적은 양이 아니야.
지금은 이게 허리에 피해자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호주 의무 폐지 법안이 연내에 처리되지 않으.
고추장 없이 고춧가루로 볶은.
맞아, 맞아. 그 맛.
Nice.
골뱅이 먹을래.
어머니, 저희 골뱅이 무침 하나만 가능할까요?
예.
아이, 감사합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맛있었어.
어, 너무 좋은데?
아, 나중에 싱싱한 조기 사다가 민아한테 끓여달라 그래야겠다.
본인이 끓이세요.
큰일을 하는 남자한테 그 조기찌개를 끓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오빠가 오늘 한 큰일이라고는 똥을 3번 싼 거밖에 없어.
개비야. 게임보다 똥 싼 게 내가 큰일, 아, 큰일? 아, 이제 내가 센스가 부족했네.
드리 정신 빨리 안 차려?
요새 좀 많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빨빨 못 쫓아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 잔 주시죠. 한 잔 올리겠습니다.
나를 봐.
네.
훈련소에 들어간 아미가.
오빠는 조기찌개를 많이 먹고 나는 제육볶음을 많이 먹지.
아니, 조기찌개 진짜 조기 좀 좋은 거 사다가 한번. 내가 최근에 세계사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있다고. 권력과 세계에 대해서. 어?
당신의 세계사 관심사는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요.
뭐 하고 싶은 얘기를 할 거야 그냥.
어?
신성 로마 제국은 1800년도까지 유지된 제국이었어요. 그 제국을 <laughs> 아니 나 안 할래. <laughs> 신성 로마 제국의 뒤를 잇는 마지막 국가는 어디일까요?
아유, 척척 박사님의 신이야.
그래, 난 세계사를 되게 좋아했는데 신성 로마 제국
있어. 나 항상 느끼는 건데 오빠는 옆에 내가 있어서 좀 아쉽겠다.
방금 아쉽겠다라고 얘기 나오기까지 한 10초 걸렸거든? 그럼 얘는 그 와중에 수많은 생각을 한 거야. 어떻게 해야 괜찮게 얘기가 나올까? 10초를 기다렸어 내가.
척척 박사님처럼 본인이 모르는 거. 주영아, 이런 건 이런 게 있단다.
그런 여자는 날 만나주지 않지 않을까?
맞아.
갑자기 씁쓸하게 <laughs> 맛있게 먹고 재밌게 놀고 즐겁게 얘기하면 됐지 뭐. 감사합니다.
6,000원짜리 골뱅이 무침. 오, 냄새 너무 좋아.
오케이, got it, good.
출발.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너무 저렴하게 판매하시는데 너무 맛있다.
배야, 배.
배야?
배 아니야? 배야. 배야. 배가 아니야. 무인가? 무겠다, 야. 무나 배 같아. 먹어봐, 진짜. 배야, 이거. 식감이 무가 아닌데? 무야, 배야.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깜짝 놀래. 너 깜짝 놀랐어. 너무 맛있게 주셔서.
이거 무에.
배.
봐봐, 내 말 맞지?
그죠? 아니, 너무.
6,000원짜리 배 들어가는 집.
그니까
배를 넣으니까 맛이 나는 거야. 골뱅이를 많이 안 넣어요, 그거 대신에.
와.
골뱅이 많이 못 넣어.
진짜 맛있어요.
6,000원짜리
아니, 배가.
배가 비싸잖아요, 또.
그래, 배를 넣으니까 맛있으니까 아무 말도 안 해.
나 깜짝 너무 맛있어. 깜짝 놀랐어.
봐봐, 내 말 맞.
48년을 하는데 저기서 크게 하다가 이제 이리 내려와가 여아가 17년. 손을 떼려 그래도 집에 가서 또 가만히 있으면 뭐래. 치매 안 걸리려고 하는 거야.
아, 너무 멋있으세요.
몇 년 만에 와도 음식은 변하지도 않았대. 한성대 졸업하고 몇 년 돼서 와도 변하지도 않고 간판은 맨날 그 간판이고. <laughs> 조기찌개도 냄새도 안 나고 그래 맛있다 하대.
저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조기찌개 진짜 싹싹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갖고. 난 약간 고민해. 이게 가격 때문에 맛있는 걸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맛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맛있어.
그냥 맛있어.
이거 우리 옛날에 같이 성당 다닐 때 동네에 이거 있었어 봐. 우리는 주말에 아예 예약하고 항상 여기 꽉 찼을 거야.
왜냐?
매주.
한번 계산해봤어.
내 생일 파티 여기서 할까? <laughs> 아니 그 유튜버 말고 이제 다른 이제 일반 사람들도 왔을 거 아니야. 골뱅이가 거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근데 나는 먹어보니까 돈 안 아까운데?
응. 난 좋은데?
무슨 소리야? 배가 이만큼 들어왔는데.
골뱅이가 없어요.
지금 너 배 먹지 마 이 새끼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 그래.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니까. 아니, 내가 화장실 깨끗하거든? 화장실을 갔다 오는데 이제 50대에 모르겠어요. 불륜인지 커플인지는 모르겠는데 남자분이 어필을 하더라고.
가자고.
나는 아니 그런, 아니 또 더럽네. 그런 거 아니야. 뭘 가긴 어딜 가. 그런 거 말고. 아니, 나는 가리는 거 없어요. 뭐 난 다 잘 먹어요. 아, 드시고 싶은 거 드시면 돼요. 아니, 뭐 전 다 잘 먹습니다. 막 이렇게 하시는 거야. 남녀 두 분이 이제 시대랑 나이만 다를 뿐이지 남자가 행하는 행위는 똑같구나. 이 시간, 이 상황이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재밌었다. 가긴 어딜 가. 뭐 어디 가고 싶은데. 어디 가고 싶은데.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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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선생님 저희 소주 하나만 더 주세요.
닭 덕후라서 닭에 관한 조예는 깊지. 많이 넣어주셨다. 재밌게 삽시다.
네.
아까 젊은 친구들이 포기하고 간 거를 봤지만 내가 원래 오던 가게였으면은 이 많은 사람들이 안 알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 것 같다.
응. 응. 또 시작이네, 또.
아, 좋은 가게 나오면 나 항상 얘기하는 것 같아.
얘기하고.
남들은 몰랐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카스도 한번 가야 되는데 다음 주에 일요일날 카스 가자. 오늘 좀 술 많이 먹는 것 같다.
어제 오늘 연달아서 먹는 거 치고.
그 얘기를 쪽팔려서 안 하고 싶었는데 <laughs> 나오기 직전까지 화장실에 있다가 나와서 <laughs> 또 술을 이러면 생명 운동은 했어.
아니야. 오늘 운동했어.
아, 빡세게 오늘 복싱 많이 했지.
오늘 운동했어. 오늘 운동했어.
아, 근데 이러면 수명 깎아먹는 거라고. 나 그걸 느껴. 내 수명을 이렇게 대패로 깎는 것 같아. 이렇게 먹고 또 먹으면.
오빠가 오늘 술 안 먹는다고 얼마나 더 오래 살까?
이렇게 계속 먹으면 60대 안에 죽을 거라는 건 알아.
남은 30년 가치 있게 살아.
20년이야 남은 거.
아, 이게 느낌이 확 다르네. 30년이랑 20년은.
나는 괜찮은데
나는 왜 안 괜찮을까?
너의 자궁은 더 빨리 늙을 거니까.
그럼 일단 애기를 먼저 만들까?
희망은 성남에 있습니다. 청년 희망도시 성남.
너 1년 술 끊을 수 있어?
내가 못할 것 같아?
6시 은행.
우리 오빠 분명히 여기 들어올 때는 말짱했는데 왜 지금은 거의 밤샌 얼굴이야? <laughs> 확인했어 얼굴?
나중에는 해장국 먹으러 와야지.
뼈를 남겨둔 것은.
다음에 한 번 더 오기 위함이지. 막잔.
아, 이게 마지막 잔이야?
아니, 형님이 드시라고요.
형님. 넌 나한테 형님이란 얘기를 별로 안 하거든. 그런 얘기를 해본 적이 없거든. 형이 먹을게.
아, 형님 제가 한 잔 따를게요.
고맙다.
아, 저희 막잔 하시고. 아니, 이거 나중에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원래 밥을 먹으려다가 참은 거거든?
너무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한성대 입구의 상주집 상주감자탕. 노포니까 우리 80대 어머님이 하시는 가게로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 너무 감사하고 좋았다.